위치 기반 즉시 방문 예약 플랫폼 지바고. 다들 이런 경험들 있으시죠? 술자리를 하다가 이 차를 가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시간만 낭비한 경험. 갑자기 생긴 약속으로 급하게 어디를 가야 하거나 즉흥적으로 미리 예약이 필요한 곳을 방문하고 싶을 때 즉시 방문 예약이 어려웠던 경험. 하지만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주변 가게들의 빈자리를 이 분 내로 확인하고 예약해주는 지바고가 있습니다. 지바고는 내 주변 삼십 분 내 갈 수 있는 매장들을 실시간으로 예약, 방문할 수 있어 매장 입장에서는 며칠, 몇 시간 전부터 자리를 선점해 놓는 현재 예약 시스템의 최대 단점인 노쇼의 부담을 줄이고 매장 상황을 고려한 예약 승인으로 변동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으며 특히 방문 의사가 있는 주변 고객들을 내 매장으로 모객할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예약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요즘처럼 소상공인이 힘든 시점, 소상공인들과 상생을 도모하는 지바고는 삼십 분 이내 방문 예약 시스템으로 새로운 예약 수요를 창출하고 고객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매장 순으로 노출되어 과도한 마케팅 비용 부담 또한 줄여드립니다. 새로운 예약 문화를 창조하는 지바고. 지금 바로 고! 지바고!